네, 안녕하세요. 천상방클의 TCG OCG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천상방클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개봉할 물품은 드디어 발매된 사이버유파의 후계자, 스트럭처 덱 이제 투표 2위를 차지했던 사이버에 대해서 스트럭처 덱이 이제 나오게 되었는데요. 일단 이따가 구성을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에 1위 했던 모 structure와는 다르게 엄청나게 이제 잘 짜여져 있는 구성과 신규 카드도 기존의 테마를 생각하면서 이제 잘 서로 엮여서 굴러가게 만들어준 그런 완소 structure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게 이번에 대원미디어에서 일본 프로텍터를 그대로 정식 수입을 해서 판매를 시작하게 된 물품입니다. 한 개에 이제 원래라면은 450엔이었나? 맞나? 그랬었을 텐데 보시면은 신규 확인 번호 같은 것도 다 있고, 근데 이제 이거를 그대로 정가 7,000원, 그리고 딱히 샵 이름은 언급하면 좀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할인이 좀 잘 되는 곳을 찾아다니면은 일본보다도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나오게 돼요. 그거 보고서 참 시대가 많이 바뀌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왕이면 이제 나중에 발매될 가가가라든지 이런 satellite shop 전용 <clears throat> 이런 건 이제 공인 매장 전용으로 이제 풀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좀 수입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은 접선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에 어떤 내용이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도 수록 리스트가 적혀 있기는 한데 그냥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네, 일단 이 structure를 개봉할 때마다 느끼는 스티커를 떼야 된다는 점이, 잠시만요. 자, 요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세 개를 전부 개봉했고요. 여기서 이제 각각 요 강화팩이 수록이 되어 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시크릿 레어가 랜덤으로 하나 수록되게 됩니다. 자, 메인 덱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이버다크 키메라. 네, 사이버다크의 신규 몬스터입니다. 어둠 속성 레벨 4의 기계족 효과 몬스터입니다. 1, 2의 효과는 명칭 제약이 붙어 있고요. 첫 번째 효과는 패에서 마법 함정카드 한 장을 버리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덱에서 파워본드 한 장을 패에 넣습니다. 이 턴 자신은 드래곤족, 기계족, 사이버 몬스터밖에 융합 소재로 할 수 없고, 자신이 융합 소환할 경우에 한 번만 자신 묘지의 몬스터를 제외하고 융합 소재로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효과부터 모든 걸 다 쑤셔 넣은 엄청 강력한 효과였고요.
두 번째 효과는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습니다. 같은 이름의 카드가 자신 묘지에 존재하지 않는 사이버 다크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묘지로 보낼 수 있습니다. 네, 묘지 덤핑에 파워본드 서치. 그리고 이게 묘지로 보내진 턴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버리고도 효과를 발동할 수 있는 녀석이죠. 강력합니다. 아주 멋있어요. 이게 뒤집힌 모습이죠? 사이버 다크 드래곤이 이제 순서가 참 희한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카드는 사이버 다크 월드 지속마법입니다. 이 카드명의 카드는 한 턴에 한 번밖에 발동할 수 없고, 이 카드명의 2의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카드의 발동 시의 효과 처리로서 동명 카드가 자신 묘지에 존재하지 않는 사이버 다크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패해 놓을 수 있습니다. 자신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 다크 몬스터 한 장을 일반 소환합니다. 세 번째는 사이버 다크 몬스터의 일반 소환, 특수 소환 성공 시에 발동하는 자신의 효과로 자신이 자신 묘지의 몬스터를 장착할 경우 대신에 상대의 묘지에서도 장착할 수 있는, 네, 강력한 효과를 또 가지고 있어요. 전부 강력한 효과를 졸졸 무장하고 나왔어요, 이번에 아예. 그 다음 카드는 어태치먼트 사이번, 네, 사이버언으로 번역을 하게 돼야 되게 됐습니다, 이번부터. 사이버 몬스터를 지칭하는 카드들이 이번부터 나왔기 때문에 기존에 발매됐던 아머드 사이번도 사이버언 같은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카드명의 3위 효과는 한 턴에만 맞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신 필드의 드래곤족 기계족의 사이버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패, 필드에서 이 카드를 장착 카드로 취급하고 그 몬스터에게 장착합니다. 이 카드를 장착한 몬스터의 공격력은 600포인트 올리고요. 세 번째로 몬스터에 장착되어 있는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이 카드 이외에 자신 묘지의 드래곤족, 기계족의 사이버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미묘하게 오늘따라 초점이 좀 왔다갔다 거리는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리고, 그 다음은 이터널 사이버, 네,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을 석고모합으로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이 카드명의 1, 2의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첫 번째로 자신 묘지의 기계족의 사이버 융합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 몬스터를 엑스트라 덱으로 돌리던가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 필드의 기계족 사이버 융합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파괴될 경우 묘지 내 이 카드를 대신 제외할 수 있습니다. 네, 로망틱하군요. 사이버다크 <clears throat> 인베이전. 네, 한 턴에 한 번 이하 효과에서 한 개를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다크 인베이전의 이하 효과는 각각 한 턴에 한 번밖에 선택할 수 없습니다.
자신 필드에 사이버 다크 효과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자신 상대의 묘지에서 드래곤 쪽 기계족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공격력을 1000 올리는 장착카드로 취급해서 대상의 몬스터에게 장착합니다. 그 다음은 기계족에 장착되어 있는 자신 필드 장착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합니다. 네, 뭐 괜찮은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록 러쉬가 될 건데요. 예, 당연히 사이버 류파 덱이니까 사이버, 사이버 츠바이, 사이버 드라이, 네, 사이버 드래곤 피어, 사이버 드래곤 넥스테아, 사이버 드래곤 코어도 제록이 됐고요. 네, 구하기 힘들었던 사이버 드래곤 헤르츠도 제록이 되었습니다. 사이버 파로스는 뭐 제록해도 뭐 하나마나. <laughs> 네, 사이버 벨리 오랜만에 보네요. 환영의 어둠에서 슈퍼 레어로 나왔을 때 저는 정말 싫었는데 왜냐고요? 많이 질러서 많았었기 때문이죠. 제가 원하던 거는 오히려 그 당시 기억으로는 다크암드 드래곤이 더 안 나왔어요. 레어인데. 사이버 피닉스, 어이쿠. 그리고 이어서 사이버 다크 혼, 사이버 다크 엣지, 사이버 다크 킬, 사이버 다크 카논, 사이버 다크 크로, 그리고 빅 렌린, 예, 괴성 파괴수 지즈키엘, 네, 오로치트론도 제록이 되었습니다. 값싸게 구할 수 있고, 처음에 이제 제록 첫 공개했을 때 엄청 주목을 받았던 게일도그라, 네, 정말 오랜 세월을 거쳐서 일본은 그래도 중간에 한 번씩 제록이 되긴 했었는데 한국은 정말 이제 이게 발매가 아직 안 됐지만 발매가 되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버 리페어 플랜트, 이머전시 사이버, 얘는 듀얼리스트 팩, 아, 듀얼리스트 팩이래. 덱빌드 팩에서도 제록되고서 얼마 안 지나서 벌써 또 제록됐네요. 사이버 로드 퓨전, 사이버 다크 임팩트. 아이고야, 노멀로 보니까 좀 희한하네요. 제가 기억하는 임팩트는 슈퍼 레어인데. 예, 사이버 다크 인페르노, 미래융합 퓨처 퓨전, 예, 융합 파병도 여기로 들어갔고요. 예, 융합 태그, 예, 퓨전 태그, 기계복제술, 리미터 해제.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대망의 라이트닝 스톰. 네, 원래 사이버랑 궁합이 엄청나게 좋았던 카드이기도 했는데 이게 벌써 제록이 되려나 싶었는데 제록이 되었습니다. 네, 솔직히 이거 보고서 뜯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사이버네틱 레볼루션, 무한포영까지도 제록이 됐고요. 노멀로 보니까 또 희한하네 이것도. 파워월. 네, 근데 이거는 시크릿으로 갖고 싶어요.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버제스토마 카나디아, 그리고 사이버 엔드 드래곤의 패러렐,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의 패러렐, 네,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의 패러렐, 그 다음은 동일합니다. 자, 요렇게가 메인 덱 구성이었고요. 아직 본편의 카드가 남았죠.
저는 여기 secret 중에서 파워본드 secret을 원해요. 자, 일단 사이버 다크 엔드 드래곤. 네, 맨 앞 글자는 번역이 생략될 예정일 것 같기 때문에 네, 따로 말씀은 드리지 않겠고, 이제 사이버 다크 드래곤 플러스 사이버 엔드 드래곤이라는 융합 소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이제 타협 소환, 네, 이 카드의 융합 소환 및 이하의 방법으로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장착하고 있는 자신의 레벨 10 이하의 사이버 다크 융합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했을 경우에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네, 거의 원작 재현인 것 같아요. 일단 일러스트를 보시면 네, 사이버 엔드가 붙들려 있습니다. 자, 이 카드는 상대가 발동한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한 턴에 한 번 발동할 수 있습니다. 자신 상대의 묘지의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이 카드를 장착합니다. 이 카드에 장착합니다. 죄송합니다. 주체가 바뀔 뻔했어요. 이 카드는 이 카드의 장착 카드의 수까지 한 번에 battle phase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연타를 갈길 수 있죠. 윤의 독단도 이제 OCG화가 되었으니 뭐 그렇게도 할 수 있고, 그냥 기존에 있던 카드들의 효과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로망을 찾으시는 분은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secret은 아닌 거 secret이었잖아. 예, 잠깐만. 아, 사이버 다크 secret 이미 있는 거잖아. 사이버 다크 secret은. 네, 그 바인더 쪽에 있었죠. 사이버 다크는. 뭐 기쁘긴 합니다만 원하는 게 아니어서 조금 그러네요. <laughs> 네, 사이버네틱 호라이즌. 네, 이 카드명은 룰상 사이버 다크 카드로서도 취급합니다. 네, 룰상 강력하네요. 이 카드명의 카드는 한 턴에밖에 발동할 수 없고, 이 카드를 발동하는 턴 자신은 기존 몬스터밖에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할 수 없습니다. 네, 패 및 덱에서 각각 한 장씩 드래곤족, 기계족의 사이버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같은 속성 한 장까지 덱에서 드래곤족, 기계족의 사이버 몬스터 한 장을 패해놓고 엑스트라 덱에서 기계족의 사이버 융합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워본드, 오버로드 퓨전. 네, 첫 번째 secret은 아쉽게도 사이버 다크 드래곤이었고요. 두 번째는 샷. 네, 첫 번째는 일단 아니었고요. 짜잔, 제발. 일단 아니네요. 사이버 다크 드래곤 중복은 아니었으니 됐어요. 짜잔, 아니었습니다. 자, 확률은 2분의 1. 아, 파워본드도 아니면 예, 오버로드 퓨전의 secret rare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오버로드 퓨전. 오버로드 퓨전의 secret rare.
자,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일단 또 메인은 아니었고요. 슛! 사이버 다크도 아니었고요. 호라이즌도 아니었고요. 또 2분의 1 확률이네요. 야, 야. 아, 파워본드 또 아니네. 네, 오버로드 퓨전이 한 장 더 시크릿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결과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사이버 덱 3개만으로 충분히 강력한 덱을 만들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이 한번 구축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까지로 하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